자, 우리 천안 마지막 이제 세 분 오셨는데 마지막 골드펌 자 마무리했고요. 처음에 오셨을 때 영상 찍어놨지만 여기 머리가 이렇게 길었던 머리, 그리고 자체 볼륨감도 없었지만은 윤기도 많이 없었어요. 오늘 골드펌 클리닉 같이 진행했는데 결과치가 되게 좋아요. 머리 자체가 윤기도 되게 많이 나고요. 볼륨감도 빵빵하게 살았습니다. 드라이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이런 머리. 특히 옆머리, 애견머리 자연스럽게 뺐습니다. 우리 고객님이 이런 느낌 좋아하신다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빼드렸어요. 이렇게 잘 나왔어요. 느낌. 여기는 컬 에센스 살짝 발라주셔도 되고요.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볼륨감 좋습니다. 자, 빗질 한번 해볼게요. 네, 괜찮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